그 다음에 전두엽은요. 처음에 전두엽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는데 뇌의 제일 앞쪽 부분이 전두엽이에요. 그죠? 전두엽은요, 대인관계라든지 그 다음에 뭐 능력과 뭐 창의, 그 다음에 종합적인 사고, 지적 기능, 그 다음에 뭐 위험한 걸 판단한다든지 복잡한 행동, 그 다음에 아이디어 구상, 이런 것들을 전두엽이 다 담당을 해요. 그래서 책을 읽었을 때 어, 슬프다 이런 것이 아니라, 아, 작가는 이것을 통해서 이러이러한 얘기를 하고 싶었구나. 아, 이 줄거리는 어떠어떠한 것이구나. 운전을 할 때에 내비를 바라볼 수 있는 기억. 아, 삼백 미터 뒤에 우회전 해야 되네. 어, 우회전했다가 유턴을 하는 거구나. 아, 그렇게 좌회전으로 들어가야 내가 가고자 하는 곳이 나오는구나. 요게 전두엽이 담당한다는 거죠. 전두엽은 그래서 우리가 제일 많이 사용하는 음, 뇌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 다음 두정엽인데요. 두정엽이 사고 이해, 그 다음에 입체적인 공간관계, 정보 처리, 그 다음에 문자 조합, 이런 것들을 두정엽이 담당한다고 합니다. 전두엽이 전체를 가지고 아, 요렇구나를 안다면 두정엽은요, 아, 문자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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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합을 해야 된다는 것. 어, 서술어는 맨 끝으로 가야 돼. 어, 그 다음에 뭐 목적어는 이리로 와야 돼. 요런 것들을 이제 조합하는 것이 두정엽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측두엽은 어, 청각이라든지 인지기능, 언어 기억기능 이런 것들을 측두엽에서, 옆에 있죠. 측두엽에서 어, 담당을 한다 그러고, 후두엽은 뒤에 있어요. 뇌의 뒤쪽에 있는 게 후두엽인데 이게 시각 정보를 담당한다고 해요. 예, 후두엽이 움직여야지만이, 아, 저게 빨간색이구나. 아, 쟤가 네모났네. 아, 쟤가 평형이구나. 요런 것들을 어, 관찰을 할 수가 있다고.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게 되도록 만드는 것이 후두엽의 기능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소뇌가 있어요. 소뇌는 평형 감각, 어, 근육 조절 역할 뭐 이런 것들을 한다고 합니다. 몸의 균형 감각을 만들어주는 것이 소뇌의 역할인 거죠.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소뇌가 마비되는 사람이 가끔 있어요. 가끔 이제 우리가 태어날 때 소뇌가 마비된 채로 태어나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제대로 서거나 걷지를 못하는 사람들이에요.
그 균형 감각이 없기 때문이거든요. 신체의 균형 감각은 소뇌를 통해서 하는 건데, 이런 뇌들은 다 어릴 때에 놀이를 통해서 개발되고 발달되어지는 거잖아요. 누구나 뇌가 있는데 발달되어지지 않으면 역시나 사용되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다양한 놀이는 이러한 의미 때문에도 필요해요. 뇌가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담당하는 기관이 다 따로 있기 때문에 얘네들을 다 발달을 골고루 시켜줘야 정상적인 한 인간으로 자랄 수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척수는요. 척수는 아다시피 뭐 운동신경, 감각신경, 자율신경 같은 것을 통제하는 역할을 척수에서 한다고 합니다. 신경에 관한 것이죠. 반사, 뭐 이런 것들, 조건 반사 이런 것들이 바로 척수가 해내는 일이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뇌간이라는 게 있어요. 뇌간은요, 지각이나 어, 의식, 뭐 운동, 생명유지와 심장, 뭐 호흡 조절, 잠과 배설, 이거는 이제 인간의 가장 원초적인 거죠. 기초적인 것, 가장 근본이 되고 원초가 되는 것들을 우리 뇌간이 담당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 그 다음에 대뇌피질이 있어요. 대뇌피질은요, 신경세포가 모여 있어서 뭐 감각이나 뭐 지적사고, 그 다음에 뭐 사고기능 이런 것들을 어, 대뇌피질에서 담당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대뇌의 뇌량이 있어요. 뇌량은요, 우뇌하고 좌뇌는 뇌량을 통해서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우뇌와 좌뇌는 서로 연결되어 있어요. 따로 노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뭐 논리와 이성은 우뇌가, 그 다음에 뭐 예술적인 부분은 좌뇌가 감성, 뭐 좌뇌가 이런 얘기를 하는데, 서로 따로 노는 것이 아니라 얘네 두 개는 여-, 연결이 되어 있어서 얘가 자극을 받으면 유기적으로 얘도 자극을 받아요. 순차적으로. 근데 요것을 연결시켜 주는 것이 바로 대뇌의 뇌량이라고 하는 거죠. 서로 긴밀한 협력체를 갖추고 있다는 거죠. 보통 우리가 우뇌는 이미지를 기억하고 좌뇌는 언어 능력을 관장하고 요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죠? 그래서 우뇌가 감성, 뭐 시공간, 직관, 뭐 비언어, 그 다음에 좌뇌가 언어, 수리, 이성, 뭐 분석 능력 이런 것들을 갖추고 있다고 하는데, 손은 반대라고 해요. 그죠? 우뇌를, 그러니까 오른쪽을 많이 쓰면 좌뇌가 발달을 하고 왼쪽을 많이 쓰면 우뇌가 발달을 하고, 그래서 좌우뇌를 골고루 쓰게 하기 위해서 양손을 사용을 하면 좋고, 양손을 사용하게 하는 건 어린 시절에 엄마가 배려해주는 습관에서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예전에는 어, 오른손이 바른 손이라서 어, 예전 엄마들은 그런 분이 있었어요. 밥상머리에서 밥 먹는데 왼손 사용, 태어나서 이미 타고나게 왼손잡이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왼손 사용하면 때려가면서 오른손으로 바꾸게 만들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안 그렇죠. 왼손 쓰는 사람이 감수성도 예민하고 창의적이라더라 하니까 갑자기 또 왼손잡이를 막 찬양하게 되고 왼손 써라 왼손 써라 하게 되는데, 사실 양쪽을 다 사용, 골고루 사용하는 것이 좋고, 그리고 사실은 뇌는 유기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뇌가 발달하면 느리게 천천히 좌뇌도 함께 발달을 한다는 거예요. 따로 노는 것이 아니니까 너무 어, 신경을 쓰시지 마시고, 자, 그 다음에 중뇌가 있어요. 중뇌, 가운데 있는 뇌예요. 그죠? 그 전두엽 뒤쪽에 있는데 안구나 뭐 홍채, 뭐 수축 운동, 그 다음에 뭐 호르몬을 분비시키는 것, 체온이라든지 식욕 조절 이런 것들을 담당한다고 해요. 역시나 가장 인간의 기본이 되는 것들이에요. 음, 뭐 자극이 오면 자극에 대한 반응, 그 다음에 체온, 체온이 너무 떨어지는 것에 대해서 뭐 반응, 식용에 대한 반응, 식욕에 대한 반응, 어, 그다음에 안구, 눈에 대한 시력에 대한 이런 반응들을 어, 중뇌가 담당을 한다고 합니다. 뭐 꼭 이것들을 뭐 암기하고 외우고 기억할 문제는 아니에요. 그죠? 다만 이 뇌들이 이러이러한 영역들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좀 이해를 해주시고, 다양한 형태의 자극은 바로 이 뇌들의 영역들을 영역별로 발전시켜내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다양한 자극이 필요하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그렇다고 얘네가 각자 따로 노는 건 아니에요. 발달이 되면 함께 자극을 받고 발달이 되는 거니까 어, 내가 지금 어, 대뇌 피질을 어떻게 발달시키기 위해서 뭘 어떻게 해야 돼, 그렇게 따로따로 뭐 분리를 하실 필요는 사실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아이들한테는 여러 가지 형태의 자극을 어, 줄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